이사 축하 5만 치즈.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제, 아, 근데 일어나면 이게 좀 애매하네. 아, 여러분, 그러면 다른 기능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어나면 여러분들이 그게 안 되니까 책상을 올릴게요. 훔쳐줄 거냐고? 아니, 그건 아닌데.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나도 살짝 죄송합니다 각인가 했었어 지금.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조립을 해봅시다. 아이고, 진짜 나 조립 너 그만하고 싶다. 아, 무거워. 씨. 야, 합체되니까 무거운데? 아우, 씨. 제가 방석에서 누울 생각은 없었는데 방법이 없잖아. 혹시 전자레인지 좀 높은 거 같니? 혹시 나만 그렇게 느껴지니? 근데 들어갈 것 같지 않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실 여기 두고 싶었어. 여기 하면 나 고개 숙여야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안전해, 안전해요.
아, 씨발, 아우, 내일 포항 가야 돼, 씨발. 아, 씨발, 끔찍해. 곧 자야 돼, 씨발. 너무 끔찍해. 아, 머리 아파졌어, 갑자기. 아, 그게 저는 가고 기흥 패밀리는 안 가요. 그게 숙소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서 저는 당일치기로 가요.
이번엔 좀 조심하게 먹어야 되는데 입 닦기 귀찮은데 먹겠습니다.
왜 모르겠지? 이거 들으니까 기억났어. 2에 2에 아 2에 2승 페이메 이게 그거구나. 아, 나 뭐 자꾸 뭐 다른 방송 볼 때 뭐 2에 2승 어쩌고 이러길래 아이 뭔 노래지 싶었는데 이게 이 노래였어?
처음엔 그냥 작게 하는 줄 알고 한다 했는데 갑자기 알고 보니 100명인 거야. 어? 100명? 근데 100명끼리 랜덤으로 팀이라고? 와, 내 스쿼드에 모르는 사람 3명일 수도 있네. 참가 취소 가능? 하니까 안 된다 해가지고 엉 해야겠네.
제미나이로 만든 콩콩이 댄스? 예? 예?
아, 이 옷 생각난다. 가가지고 화장실 한번 가서 볼일 볼라 그러면 이 옷 위에부터 아래까지 다 벗어야 되는데 갑자기 이 옷 보니까 이거 생각나네. 이 옷 진짜 불편했는데. 저런 거 만들지 마라. 초상권은 고소할게. <laughs> 저런 거 고소한다.
아, 이거 맞을까? 나 32살에 이거 맞을까, 다영아? 다영아, 이미 늦은 것 같아. 괜찮아요. 어차피 한 거 이게.
어? 다주님 카메라 파워가 또 나갔어요.
안녕하세요. 파오입니다. 본격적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심지어 신발까지 제가 디테일까지. 근데 머리가 좀 너무 길어가지고.
파워가 기응니은 세 보여요.
피의 악마가 아니라 선지의 악마가 쓴다.
어때요?
아니, 다주언니 근데 금발이 어울려.
파오입니다.
근데 금발하면 좀 세 보여. 진짜 걔 일진 같음. 그러니까 예쁜데, 그러니까 난 솔직히 금발이 진짜 어울린다 생각하거든, 다주 언니. 근데 금발하면 존나 무서워. 여기 이거 뿔만 빼면은 일진임. 좀 세 보여. 아, 근데 금발이 예뻐. 그치? 다주 언니 금발해야 돼.
안녕. 포비에게 가볍게 말을 걸어보세요. 어떤 주제든 당신에게 이야기를 들어줄 겁니다. 안녕, 포비야. 나는 주다옹이야. 너 정말 귀엽구나. 왈! 왕! 어? 뭐야, 음성도 되네? 미친. 개소리는 안 받아주나 봐요.
어. <laughs> 야, 나 휴지 들고 올래. 물티슈밖에 없어. 아니, 애기가 슬프잖아. 그만 보여주라고. <laughs> 그만! 그만 보여줘! 눈물이 멈추지 않는 병에 걸렸어.
문 열고 구해주면 돼.
아.
50초 남았다.
일단 나 문 여는 거 보이지?
아! 와!
어?
아니 헤드샷. 아니 이거는 아 근데 문까지 땄는데 이거.
아이고 저런.
25, 23초.
일단 나갈게.
나 걸렸어.
어, 나가, 나.
너 죽은 거 아니야?
자, 12초, 10초. 7, 6, 5, 4, 3.
싸미 형 꼭 살아나가.
야, 남은 사람 누군데? 2, 1, 시작!
살아나가 싸미 형.
오픈 준비 중!
꼭 나가야 돼.
들어가자.
응, 아니야.
씨발 거짓말이야. 말도 안 돼. 아니 말이 되나? 아니 나 바로 했는데 8,000명 말이 돼? 아니 일부러 서버 닫았다니까 얘네. 일부러 서버 적게 해가지고.
뭔 금발이에요! 아이온 할 거요! 나도 이 게임 좀 해볼게! 어씨. 대기열 8천? 금방 뚫어! 로아는 5만, 그때 몇만 명이었어. 금방 뚫어 8천은 인정? 근데 나 0초 되자마자 바로 했는데? 아니, 바로 눌렀는데. 아.
어? 내가 선발대라고?
개웃기네. 니가 제일 빠른 거였네.
내 8244 대기번호 8244. 뭐야? 지켈 왜 서버 다운? 뭐야? 아 나 대결 걸렸는데 왜 나가졌어?
3시간.
내 8,000번 돌려내!
삼식 대결 들어가는데 또 튕겼다고? 나만 아니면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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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가 다시 들어가. 다 튕겼단 거잖아, 지금. 그러면 다시 들어가. 예, 아니, 다 튕긴 거잖아. 괜찮아, 괜찮아. 운 좋으면 들어간다. 그래.
나가 이 새끼들아! 방 빼! 방 빼! 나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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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뚫어줘 제발! 와! 가자! 우승!
12,000.
다주님 벌써 25분이 지난 걸 알고 계신가요? You!
슬슬 대바대 마려운 다주면.
미션 뭔데요?
근데 이거
다주 게임 끄면 5만원? <laughs> 아, 익명이구나. 아, 미안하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 익명으로 후원했구나. 아, 나 읽어버렸다. 미안하다. 다주 씨발 게임 끄면 5만원.
근데 룩사 오빠 고맙다. 우리 아이온 기다릴 때 이제 외로울까봐 멘탈 케어해주면서 대박 해주는 거 아니야, 그치?
그니까 룩사 오빠 참 사람 좋아.
나밖에 없지.
대박이야.
어떤 가까운 이상한 오빠는 지 혼자 게임 쳐죽이고 있는데, 그치?
그러니까 미친 새끼 한 명은 지 혼자 게임하면서.
그냥 삼식 대신 오빠가 들어가라, 양띵.
그러니까.
급이 다르다, 급이.
에휴, 한 삼식 수준.
너네 좀 추하다. <laughs> 아니,
종구 종구 종구.
오늘은 그 저번에 하려다가 말았던 하드코어로 드래곤 잡기. 내가 제일 잘하는 게임. 몇 시간 컷인지 모르겠는데 나도 하드코어는 솔직히 쫄려갖고. 근데 원차할 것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네. 솔직히 자신이 없긴 해. 그러니까 나 솔직히 말하면 어려움 난이도가 얼마나 어려운지는 알아요. 좀 빡센 느낌이긴 해. 데미지 자체가 좀 세져서 아마 creeper도 잘못 맞으면 원콤일 거야. 근데 하드코어는 나도 좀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근데 또 서버 초기화 돼가지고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크 짬바가 있는데. 방어 만들어야겠는데 이거 호사인데. 그 이렇게 버려도 못 되니까 안심하세요. 이제 한 번 더 죽으면 삼식 서버에 뭐야, 금 돌아 안 방패가 뭐 대충 뭐 여러 모양이 이런 모양인가요? 물론 다이아도 적용됩니다. 원승하세요. 야, 이게 마인크래프트지? 아니 근데 하다 보니까 진짜 존나 쉬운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여기 아, 씨발, 아, 씨발. 있을 때 잘할걸. 아, 야, 이 씨발, 씨발, 잘할걸. 들어가, 들어. 위로. 오케이, 오케이, 셋.
왜 이리 빨리 끝나나요? 한삼식 선수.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뭔 소리야? 왜 자꾸 겨울정 나오냐고. 나 겨울정 안 좋아하는데. 오케이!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 파워한 거잖아, 내가. 이거 아래 내려갔나, 이거? 아, 내려왔지, 이거. 여기지?
진짜 레전드.
아니 나 풀피였잖아. 지랄을 해라. 그럼 11개 구해야 됐던 건데 내가 들고 있던 게 10개였나? 9개? 하나 더 엔더진주 구한다 해도 10개였으니까 내가 블레이즈 가루 하나 더 남았으니까 최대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10개였네 그러면?
냉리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와서 다시 하겠습니다. 내일 진짜 개 진지 빡겜 하러 오겠습니다.
방제 바꿔주세요. 삼식님님.
아 진짜 오늘 개빡겜 하겠습니다. 뭐 방패컵, 다이아컵, 인챈트컵, 뭐 마을컵, 보트컵 족하세요. 진짜 개빡겜에서 풀 다이아 풀 인챈트 그냥 다 해가지고 가겠습니다. 다음 손님. 아 씨발! 아이 왜 가! 씨발! 아, 저거는 어떻게 그거지? 그 씨발 뭐야 방금! 엔더진주 나이스 엔더진주 8개 가자! 가자!
가장 위험한 건 스켈레톤.
오자! 깼다 큰일 났다 리얼! 리얼로다가 깨자! 17번이면 많이 먹었다. 일단 이렇게 받아먹고 어떻게든 끌어갖고 첫 뒤지게 만들라고 어? 지금 니키 시키려고!
삼시가 솔직히 레고리 장마도 하나도 안 멋있을 것 같다.
화장실 갔다 올게요.
그니까 얘는 13년차 브론즈 탑잡고 부도인 거임 이응이요.
왜? 아니 각자 스타일이 그거니까 이게 맞다니까 뭘 동시컵이냐고 이게 맞다니까. 아니 이렇게 하는 거니까 드래곤. 역시 당해. 뭐야 이거 방금 나 내가 친 건가?
여기 내려오네.
뭐야! 안돼! 씨발!
일까?
죽어!
우승! 우승!
사삼식 우승 스승.
하드코어 엔드 드래곤 컷!
그니까 롤로 치면 13년 했는데 브론즈인 거죠?
아, 진짜 수많은 억까와 시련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근성을 보이며 결국 해내고 맙니다.
쪼댄다 병신.
진짜 드디어 깼네.
근데 나 6시간 웃긴 게 나 존나 천천히 했는데? 인챈트 다 붙이고 가도 천천히 한 건데? 인챈트 다 붙이고 심지어 나 그것도 하지 않았나? 그 논다고 지옥 문에 불 붙이는 것도 라이터로 안 하고 나무 판자 해가지고 거기다 용암 부어서 용암 튀는 걸로 불 붙이고 그랬는데.